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금요일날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코스닥도 마이너스 한 일 점 이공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죠. 저번 주는 한 주 내내 어, 시장이 그렇게 뭐 좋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날 있었던 고용지표에 대한 시선이 굉장히 관심이 좀 뜨거웠죠. 그래서 지켜봤는데 고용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뭐 최근에 어떤 목요일날 많이 하락했던 시장의 흐름이라면 고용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또 멀어지는 거고 해서 추가 하락이 나와야 맞는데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강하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어 다음 주에 있을 씨피아이 발표가 무엇보다 뭔가 좀 시장의 이목을 많이 좀 주목시킬 것 같고, 지금으로서 음 뭐 아직까지는 뭐 추세에 큰 영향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다음 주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중요하겠죠. 일부 매파적인 연준 위원, 어, 위원은 금리 인상까지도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굉장히 어느 때보다, 그러니까 최근에 씨피아이가 시장의 변동성을 그렇게까지 크게 주지는 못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뭔가 좀, 어, 다시 한번 그 중요성이 대두되는 발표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말 동안에 이란의 이스라엘 뭐 직접적인 정말 공격, 아, 지금까지 이란과 이스라엘이 직접적으로 충돌하는 일은 없었는데 지금 이란이 정말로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외신 뉴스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이 단기적으로 조금 더 시장의 조정세를 가져올지 아니면 바로 다시 이제 말아 올리면서 역시나, 어, 강한 모습을 보여줄지 결정을 좀 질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데이터 센터 관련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쪽이 이 유리기판이랑 데이터 센터 쪽인데, 유리기판은 너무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여기서 뭐 또 제가 뭐 더 드릴 이야기는 없을 것 같고, 혹시라도 뭐 조정이나 눌림이 좀 어떻게 나오는지 판단을 이젠 좀 해야 될 구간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더 갈 수는 있을 거예요. 재료 자체가 워낙 좋으니까. 근데 뭐 여기서 <laughs> 제가 뭐 따라가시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지금 오늘은 데이터 센터 좀 덜 오른쪽 혹은 이제 순환매가 좀 어디로 돌지에 대해서 한번 제 의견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일단은 제가 뭐 블로그 통해서는 삼월 사일 날 에이치비엠 다음으로 주목해야 될 에이아이 수혜 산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칼럼을 좀 썼는데, 요때가 이제 삼월 사일이 월요일이었는데요.
어, 주말에 일요일, 어, 토요일인가? 일요일 방송에서 어, 이 다음 올려드릴 주제는 데이터 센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월요일날 올리려고 했는데 월요일날 기가 막히게 <laughs> 데이터 센터 애들이 뭐 이제 일진전기랑 액침냉각 관련주인 지에스티가 급등을 해버렸죠. 그래서 뭐 어찌됐건 뭐 약속은, 아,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칼럼을 쓸 때는 어 뭔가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제가 먼저 칼럼을 쓰고 그 다음에 시세가 나면 좀 기분이 좋죠. 근데 칼럼을 쓰려고 이제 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미 시세가 나버리면 조금 어 무안한 <laughs> 그런 이제 느낌은 있거든요. 아무튼 이때가 이제 그랬는데 어찌됐건 제가 이제 칼럼을 주제를 잡고 뭐 어 이제 좀 썼다라는 것은 그래도 이 재료에 대한 뭐 강도, 뭐 세기가 좀 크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이런 애들은 보통 뭐 일 파에서 죽지 않고 한 이 파, 정말 센 애들 한 삼 파까지는 가기 때문에 재료가 좋은 애들은 항상 추적을 오랫동안 좀 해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유리기판도 방송 통해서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던 적이 있죠. 요때도 얘가 뭐 여기서 이렇게 좀 갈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다. 재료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요. 지금 아무튼 저번 주에는 유리기판이 뭐 데이터 센터보다도 좀 강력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뭐 데이터 센터 쪽 가장 강력, 강력한 곳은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제도, 제룡전기나 뭐 광명전기나 이런 애들이 일진전기나 올라오면서 변압기 쪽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변압기 전력 부족에 대한 어떤 전기, 그 다음에 저번 주는 뭐 전선, 그 다음에 뭐 약간 서브 느낌으로 구리까지, 그 이구산업도 살짝 이제 뭐 반응은 있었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뭐 데이터 센터 쪽은 마무리가 될지 아니면 조금 더 다른 쪽으로 테마가 확대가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데이터 센터 쪽의 테마가 어 시장 분위기가 받쳐줘서 더 확대가 된다라고 했을 때 결국 이제 어 지금 어, 이 데이터 센터의 핵심은 전력이 부족할 거다라는 거잖아요. 최근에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비롯해서 너도나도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지금 이제 지으려고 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의 이 쿨링 문제를 뭐 기, 쿨링 문제가 기적적으로 뭐 해결되지 않는 이상 이 전력 부족에 대한 이슈는 계속 될 것이고요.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뭐 이제 인터뷰 때 말을 했던 것처럼 머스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쯤이 되면은 뭐 전력이 정말 아예 이제 고갈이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 한 적이 있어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때문에, 에이아이 발전 때문에. 그래서 이 전력 부족에 대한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근에 은근히 좀 뉴스들이 어느 쪽에서 나오고 있냐면 원전 쪽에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원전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좀 지켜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은 제룡전기 뭐 너무 사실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일 파 나오고 뭐 이 파 나오고 여기서 눌렀다가 삼 파까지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지 한번 추적할 필요가 있겠죠. 여기서 이제 따라서 따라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자리니까요. 충분히 이렇게 눌리는 자리를 기다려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뭐 전기 쪽은 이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템포 좀 죽을 가능성이 있겠고, 그러면서 지금 전선 쪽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뭐 대원전선, 대한전선. 근데 얘네들도 뭐 이제 이미 좀 올라버린 구간이기 때문에 뭐 이런 구간에서 이제 따라가는 것은 고수분들 트레이딩의 영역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구리 쪽 애들까지 움직이더라고요. 일단 뭐 이구 산업만 움직임이 좀 나왔는데 얘도 한번 그래도 움직이면은 좀 꽤, 어, 시세를 내주는 경향성이 있어서, 그러니까 뭐 변압기, 뭐 전기, 그다음에 뭐 전선, 구리 요까지 온 거잖아요. 뭐 구리 <laughs> 뭐 이상은 없을 것 같고, 아무튼 요렇게 이제 한 바퀴 싹 돌고 나서 그다음에 본격적으로 전력 문제를 그럼 어떻게 해결할 거야, 요런 식으로 이제 시장의 어, 스토리텔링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어, 원전 쪽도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겠다. 거기다가 또 올해 또 신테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금요일날 보니까 우진엔텍이 이제 조금 움직임이 나오는 상황이었고요. 우진엔텍도 여기 전고점 두 번을 맞고 떨어졌던 이 구간을 만약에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위쪽으로 또 이제 열리죠. 어, 매물대가 없는 구간으로 열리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요때 이제 앞 구간 안에서 크게, 어, 이유는 없이 한번 뽑고 죽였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어, 파동을 조금 만들어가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 그리고 원전 애들은 워낙 오랫동안 좀 움직임이 없었고, 어, 뭐 이제 웬만한 좀 원전 관련해서 좋은 뉴스가 계속 나와도 전혀 뭐 움직임이 좀 얘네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뭐 계약 뉴스라든지 뭐 새롭게 뭐 원전을 짓는다든지 이런, 그러니까 어 좀 신선하지 않은, 그러니까 원전단에서 계속해서 어, 해먹었던 뉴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뉴스들 말고, 말고 만약에 이제 데이터 센터라는 이슈가 만약에 이쪽으로 붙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어, 조금 신선하잖아요. 시선, 시장은 항상 이제 신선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신선한 재료가 붙어줘야 원전은 예, 예전처럼 좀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원전도 한번 움직임이 테마의 수급이 세게 들어오면 그래도 꽤 재미를 쏠쏠하게 볼 수 있게 시세를 주는 애들이라서 얘네들 움직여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혹시라도 데이터 센터 쪽 이슈가 붙어주면 움직임이 괜찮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저도 시나리오를 써보는 것이죠. 이렇게 시나리오를 쓰고 이 시나리오가 맞아 들어갔을 때 우리는 이제 뭐 하락은 지금 그러니까 원전주들의 자리가 하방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어 떨어질 구간은 없고, 그러니까 하방은 좀 막혀 있고 혹시 재료가 붙고 날아가주면 상방은 좀 많이 열려 있는 가성비가 그래도 나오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좀 보고 있어서 오늘 원전 관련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우진엔텍, 두산에너빌리티, 한신기계, 뭐 지투파워, 원전 관련주들은 뭐 너무 많죠. 일단은 제가 어 최근에 뭐 움직임이 좀 있는 애들, 그 다음에 어 이제 뭐 대장, 그러니까 시가총액 좀 높고 좀 대장 역할을 하는 애들, 그러니까 다른 얘네 얘가 움직였을 때 다른 원전주에 좀 움직임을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대선, 두산에너빌리티가 있겠고, 그 다음에 항상 뭐 뉴스가 나오고 움직임이 나오면 대장 역할을 다퉈서 했던 한신기계랑 지투파워, 이렇게 일단 뭐 한 네 종목 정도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